그치.
롤이었으면 겁나 늦게 끝나겠지만.
<laughs>
네, 추가 시간 차감 있으면 좀 빨리 달 수도 있고.
어, 저게 저기 위로 올라가는구나.
겐지 헤드 한 대.
이거 그 윈스턴님 윈스턴님 밑에 내려와봐요.
피서님. 어, 겐지, 겐지가 나 물었다.
겐지 불태우고 있어.
저희 좀 저희 좀 저희 좀 저희 좀 주세요.
짤, 짤, 짤. 힐 한 번,
그, 그,
저희 좀 주세요. 오케이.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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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립 라인 고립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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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라인 반피, 라인 반피.
저희 좀 저희 좀
어, 저 힐 끝남.
저 망치 있어요. 망치 있어요? 이번 턴 망치로 한번 한 턴 막아요.
엥.
어땠어요?
오케이. 저 방벽 관리 좀. 메인님 빠져봐. 메인님 빠져봐. 겐지 겐지 겐지.
아, 시그마, 아깝다.
힐 한 번만요. 감사합니다.
방벽 좀 끌고 갈게요. 뒤에 뒤에 나이스 나이스.
한조 짤, 한조 짤. 아이고.
뒤에도 망치 있을 텐데. 아이고.
겐지, 겐지 봐줘요.
어 뭐야. 어 옆에 옆에 각을 보네 이걸. 시그마 컷 시그마 컷 시그마 컷.
한조, 한조.
공, 공조식, 공조식.
라인. 아이고 저, 죄송해요.
어,
망치 괜히 박았다.
아, 이게 안 잡히네.
저 힐 좀요, 힐, 힐.
열심히 주고 있는 건데. 제가 그 힐량이 그게 없어요. 힐 게이지.
오. 뭔가 도는 것 같아요.
위에 오른쪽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.
봤어, 봤어, 봤어. 헤드 한 대, 헤드 한 대.
아이고 아 나 방벽을 못 들었다. 죄송해요.
아이고.
짤, 짤, 짤. 이거 잘라놨음.
아 방벽을 못 들었다.
시그마 반피인데?
형아, 커, 커.
어, good. 라인 반, 반, 어, 잘 가.
어머 나 영상 찍는데?
어, 겐지, 내, 내 쪽에 겐지, 내 쪽에 겐지, 아.
나 영상 찍고 있어.
예?
불 태우고 있어. 피, 피. 짤.
어, 저 힐 좀, 어, 죽으셨구나. 힐 케어가 안 되나 보다.
저 궁, 저 궁 와요?
어, 공원.
저희 좀 저희 좀. 오케이.
아, 진짜 무서워.
한조
라인 좀 가죠. 괜찮죠?
저 공격 좀 채우고 갈게요.
뭐야?
옆에
감사합니다. 옆에 한조 견제만 하고 나이스 나이스.
쟤, 쟤네 이번 턴 나노 겐지 올 거예요.
오케이. 밥 갈, 밥 갈게요 저. 난 피했어.
아,
죽었다 죽었다. 또 따라오네.
했어요.
밥 깔아놨어요.
오케이. 뒤에 겐지, 뒤에 겐지, 뒤에 겐지 있어요. 얘네 망치 있을 거야. 내 망치 막아볼게요. 저희 좀, 저희 좀, 저희 좀.
어이구.
저, 아이고야, 힐 안 되겠지? 아이고야, 아깝다, 아깝다.
어이구.
까비, 까비, 까비.
아이고
망했다.
몰라인 빠 이거 몰라인 빠져야 돼.
너무 아깝다.
아, 못 빠지겠다 이거.
네, 빠질 수가 없어서 안에 있었어.
라인 뽕을 한 번에 밀리. 비벼 비벼봐 비벼봐요.
어 들어가고 싶긴 한데.
아, 이거
비벼봐요
겐지궁
뚫렸어, 뚫렸어,
비벼봐요.
반임?
뚫렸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못 들어가.
비었어 비었어 비었어. 들어와봐 들어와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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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불사캠.
어, 라인 잔다 라인 잔다. 아,
한조 컷 한조 컷. 아니야 우리 이거 막아.
나이스인데? <laughs> 와, 레전드.
나이스, 나이스. 이걸 막네.
와, 이걸,
나이스.
이걸 비볐어.
다행이다.
나이스.
그래 이거 돼요. 안 될 수가 없지.
<laughs> 내리거임.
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.
파이팅.
한조 있어요. 오케이.
어, 어.
한조 이 층, 한조 이 층, 한조 이 층. 한조랑 애쉬, 한조 애쉬, 한조 애쉬.
빠졌어요.
한조 애쉬, 아나, 라인.
한조 컷 한조 컷.
자리야 반.
저희 좀, 저희 좀.
자리야 보자. 자리야 컷.
맞돌, 맞돌, 맞돌.
뭐야? 아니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졌네 이거. 뭐지?
나이스.
맞다. 어, 한조, 한조.
안 돼.
한조 반피.
들어와봐.
굿.
굿, 굿.
지지, 나이스.
끝.
어, 팥찌 보고 갈까요?
나이스.
팥찌 봐요.
맞지 누구지?